Okay.
Oh, hold still. On three. One, two.
시원스쿨 여러분 안녕하세요. 구슬쌤입니다. 여러분 저는 개인적으로 고기를 진짜 좋아하는데요. 사실 고기라고 하면 우리 스테이크 떠오르잖아요. 스테이크, 스테이크. 근데 여러분 스테이크가 잘못된 발음이란 거 알고 계셨나요? 스테이크가 아니라 원래는 스테이크, 스테이크 이렇게 발음해 주셔야 돼요. 이거는 미국 발음뿐만 아니라 영국 발음, 미국 발음 둘 다 전 세계 어디를 가든 스테이크라고 발음하는 건 우리밖에 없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이런 식으로 ST 발음일 때 된소리가 나는 된소리 규칙에 대해서 정리해보고자 합니다. 자, 일단 저희가 막 낑낑대는 거는 다 삭제하고요. 우리가 문장 단위로만 같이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I'm blind!
이 아이가 대일밴드를 꺼내다가 여기 딱 붙어버렸어요. 그래서 뭐라 그랬을까요? I'm blind, I'm blind. 아무것도 안 보여. 이 말이 되죠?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아무것도 안 보여요. I'm blind, I'm blind. 이건 사실 우리가 어두운 데 갔다가 갑자기 밝은 데 가면 아무것도 안 보이잖아요. 그런 것도 I'm blind라고 합니다. 그래서 앞에가 안 보여요 라 그랬죠? I'm blind.
Hold still. On three. One, two. Hold still. On three. One, two. Hold still. On three. One, two.
자, 뭐라 그랬나요? Hold still 이라 그랬죠? Hold still, hold still. 이분이 hold still, 가만히 있어 라고 하고 on three 라 그랬으니까 자기가 세 개를 세겠다, 셋을 세겠다라 그랬는데 치사하게 마음의 준비가 덜 됐는데 one, two 하고 딱 떼어버렸어요. 그러니까 아이가 놀란 거예요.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still이 아니라 still, still 이렇게 된 소리가 난 게 중요합니다. 근데 여러분 여기에서 still은 의미가 뭘까요? 여전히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여기서의 still은 가만히 있는 이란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병원에 가서 이제 간호 선생님들이 주사를 놔주시잖아요. 그랬을 때 가만히 계세요 라고 할 때 hold still, hold still 이라고 얘기해요. 또 강아지한테 가만히 있어, 기다려, 기다려 이게 hold still, hold still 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 그 애완견을 키우시는 분들 우리 hold still 이렇게 써주세요. 기다려, 기다려, hold still. 자, 그럼 저와 같이 이 된소리 현상을 같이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ST, SP가 나오고 뒤에 강모음이 나왔을 때, 강모음이라고 하면 강세를 가지고 있는 모음이죠. 그랬을 땐 된소리가 나는데요. 자, ST는 스트가 아니라 스뜨, 뜨 발음이 되고요. 그리고 SP 여기서의 P 발음은 뿌, 뿌 이렇게 된소리가 납니다. 근데 여러분, 흥미로운 건 이건 미국뿐만 아니라 영국에서도 똑같이 이렇게 발음돼요. 그러니까 영어는 그냥 이렇게 된소리가 나는구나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저희 몇 가지 정리해 보겠습니다. 방금 나왔던 거 steal 이게 스틸이 아니라 steal, steal 이렇게 발음되죠. 같이 읽어볼까요? steal, steal. 발음 좋죠. 그쵸? 괜찮죠? 자, 그 다음 understand 이게 아니라 st 된소리 넣어서 understand, understand. 여러분, 이게 정확한 발음입니다. understand는 그냥 틀린 발음이에요. understand, understand. 자, 그 다음 study가 아니라 study, study. 읽어볼까요? study, study. st가 나왔으니까 스뜨 발음 됐고요. D가 모음 U와 모음 발음이 나는 자음인 Y 사이에 있어서 리을 발음으로 부드러워졌습니다. 자, 지금 이거 잘 모르겠다. 2강 다시 복습하고 오셔야 해요. 유아현상. study, study. 자, 그 다음 special 이게 아니라 special, special. 같이 읽어볼까요? special, special. 발음 너무 좋죠. 이것만 다르게 해줘요. 그럼 발음 너무 좋아집니다. 자, 그 다음 hospital 이게 아니라 hospital, hospital. 같이 읽어볼까요? hospital, hospital. 여기에선요, SP가 숨어 있어요. 그래도 우리가 된소리 내줘야 돼요. 그래서 SP는 스프 발음되고요. 뒤에 T는 모음과 모음 사이 리을 발음 나죠. 그래서 hospital이라고 발음됩니다. 자, 그럼 이렇게 된소리가 나는 규칙들이 나온 영상들을 저와 같이 한번 봐보고요. 그리고 나서 듣고 내뱉어 볼 건데 이건 너무나도 중요한 규칙이기 때문에 제가 영상을 많이 가져왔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집중해서 같이 한번 영상 시청해 보겠습니다.
I still have a dream. I still have a dream.
I still have a dream.
I still have a dream.
자, 뭐라 그랬나요? I still have a dream. I still have a dream. 여러분, 이분 누구신지 아시죠? 마틴 루터킹 목사분이십니다. 너무나 유명한 I have a dream 요 강연인데요. I still have a dream. 나에겐 여전히 꿈이 있다. 너무 멋지시죠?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I still have a dream.
I still have a dream. I still have a dream. 여기 have가 아니라 have a. 요거까지 연음 현상, 우리 연음 현상 잘 잡아주시고요. 자, 그 다음 영상 넘어가 보겠습니다.
You're special. You're special.
You're special.
You're special.
자, 뭐라 그랬을까요? You are special. You're special. 너는 특별한 존재야. 당신은 특별한 존재예요. 여러분, 우리 모두 다 특별하지 않겠어요? Special 이게 아니라 you're special. You're special. 자, special 아니라 special. Special.
You're special.
You're special. 자, 그 다음 영상 넘어가 보겠습니다.
You're in the hospital, you were in a car accident. You're in the hospital, you were in a car accident.
You're in the hospital. You're in a car accident.
You're in the hospital, you were in a car accident.
자, 뭐라 그랬나요? You're in the hospital. You're in a car accident 이라 그랬죠? Hospital 이게 아니라 어떻게 발음돼요? Hospital, hospital 이라 그러죠? So you're in the hospital. 너 지금 병원에 있어. 그리고 you're in a car accident 이라 그랬죠? 여기서도요. D가 모음과 모음 사이에 있으니까 accident가 아니라 D가 리을 발음으로 부드러워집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발음 규칙이란 게 참 신기한 게요. 내가 한 번만 잘 익혀놓으면 계속해서 그렇게 반복이 돼요. 그래서 accident가 아니라 D가 모음과 모음 사이 유해지는 거였죠. 그래서 accident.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hospital 이게 아니라 병원은 어떻게 발음할까요? Hospital, hospital. 사고는 어떻게 발음해요? Accident, accident. 그래서 병원에 입원하셨어요. 자동차 사고가 났거든요.
You're in the hospital, you were in a car accident.
You're in the hospital. You're in a car accident. 자, 그 다음 영상 봐볼게요.
We need fathers to understand. We need fathers to step up. We need fathers to understand. We need fathers to step up.
We need father to understand. We need fathers to step up.
We need fathers to understand. We need fathers to step up.
자, 뭐라 그랬을까요? We need father to understand. So we need fathers to understand 이라 그랬으니까 아버님들이 이해하실 필요가 있대요. Understand가 아니라 understand, understand. 아주 정확히 들립니다. 자, 그리고 또 뭐라고 하셨어요? We need fathers to step up, step up. Step up이 뭘까요? Step up 이라고 하면 우리가 조금 더 나아가야 한다. 이거예요. 스텝이 한층 성장하는 거잖아요. Step up 이라고 하면 더 나아가 노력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오바마 대통령이 좋은 아버지가 되기 위해선 아이들을 이해하고 또 한층 나아가 노력해야 한다. 요거를 step up 이라고 하셨습니다. 자, 둘 다 ST 나오죠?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We need fathers to understand. We need fathers to step up.
Understand가 아니라 이해하다. Understand, understand. 그리고 한층 나아가 성장하다. 한층 더 노력하다. Step up, step up. 여러분 또 열심히 공부하기로 다짐하셨으니까 여러분도 step up 하셔야죠. 더 열심히 step up, step up.
To improve your work and study habits. To improve your work and study habits.
To improve your work and study habits.
To improve your work and study habits.
자, 뭐라 그랬을까요? To improve your work and study habits라 그랬죠. 여기서 study라고 하지 않고 study habits, study habits, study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건 너무나 기본적인 동사잖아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To improve your work and study habits.
To improve your work and study habits. 자, 그래서 improve라고 하면 향상시키다, 더 발전시키다 이런 의미가 되죠. 자, 그럼 저희가 다양한 영상을 통해서 경음화 현상, 된소리 현상이 어떻게 적용되는지를 들어봤는데요. 다시 한번 정리하고 오늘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배운 건 된소리 현상이었습니다. ST, SP가 나오고 뒤에 강모음이 나왔다. 그러면 된소리가 나요. 그래서 ST, 얘 발음 어떻게 돼요? 뜨, 뜨. SP는 스, 빼, 빼. 이렇게 발음됩니다. 미국 발음, 영국 발음 둘 다. 그러니까 이건 그냥 무조건 내가 체화해야 되는 거예요. 둘 다 뭐 그러는데. 자, 그럼 오늘 했던 거 간단하게 같이 읽어볼게요. 듣지만 마시고 같이 따라 읽어주세요. Still이 아니라 still, still. 아까 우리가 시작 부분에서 들어본 영상에서 가만히 있어 이거 뭐라고 해요? Hold still, hold still 이런 식으로 still 된소리 납니다. 자, 그 다음 understand가 아니라 st 나오고 강모음 나오니까 understand, understand. 같이 읽어볼까요? Understand, understand. 자, 그 다음 study가 아니라 study, study. 여러분 저와 같이 지금 study English 하는 거잖아요. Study English, study, study. 자, 그리고 special이 아니라 special, special. 같이 읽어볼까요? Special, special. 그리고 마지막 hospital이 아니라 hospital, hospital, hospital 이렇게 발음된다는 거. 여러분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미국을 가든 영국을 가든 어디를 가든 이렇게 다 된소리 규칙을 적용시키니까 우리도 확실하게 습득해야 되는 것 같아요. 자, 그럼 우리가 오늘 여기서 정리할 건데 그 다음 강의에서 추가 된소리 현상을 알려드릴 테니까 그 다음 강좌에서 열심히 또 뵙겠습니다.